노후의 시간. 네, 이번은 이정수 할아버지 편입니다. 그럼 이야기 시작합니다. 할아버지는 오랫동안 아내와 행복한 결혼 생활했습니다. 퇴직 후 할머니와 산책도 하며 여행도 하며 행복한 노후를 보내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영원히 같이 있을 줄 알았던 아내는 몇 년 전 세상을 떠났습니다. 이후 할아버지는 사랑하는 아내이자 오랜 친구였던 아내가 없어지자 갑자기 텅 빈 기분이 들었습니다. 그래도 부지런한 성격이었기에 아내가 살아있을 때처럼 조금씩은 움직였습니다. 늘 그래왔듯이 정수 할아버지는 아침 일찍 일어나 아침밥과 차를 마시고 인터넷과 신문을 대충 훑어본 후 동네를 한 바퀴 산책했습니다. 하지만 어디를 가든 무엇을 하던 아내와 다녔던 추억이 곳곳에 있어서 문득문득 할머니 생각에 홀로 외로움이 깊어졌습니다. 마음속으로 이렇게 해서는 안 되는데 하는 그런 마음이 있었지만 그렇다고 선뜻 무엇을 하지 않는 날들이 이어졌습니다. 그렇게 하루하루가 지나가던 중 어느 날 우연히 집 근처 문화센터 앞을 지나가게 된 정수 할아버지는 문 앞에 붙어있는 강좌 목록을 보게 됐습니다. 평소에는 관심을 두지 않던 곳이었지만 무료한 시간을 조금이라도 채워볼 생각에 문화센터 프로그램에 참여해보기로 마음먹었습니다. 다양한 강좌 중에서 서예반이라는 문구가 눈에 들어왔고 어렸을 때 서예했던 기억이 떠올랐습니다. 그렇게 정수 할아버지는 서예 교실에 등록하기로 했습니다. 오랜만에 사람들도 만나게 되고 수업도 듣는다 생각하니 할아버지는 왠지 모를 기대감에 두근거렸습니다. 다음 날 아침 할아버지는 단정하게 차려입고 문화센터로 나섰습니다. 할아버지는 약간 긴장한 채 강의실 문을 열고 들어갔습니다. 교실에는 이미 여러 노인이 자리에 앉아 있었고 정수 할아버지는 조용히 구석에 앉았습니다. 선생님이 들어와서 인사를 하고 수업 방법과 앞으로의 강의 과정을 설명했습니다.
할아버지는 조용히 경청하며 들었습니다. 첫날은 그렇게 수업이 끝났습니다. 할아버지는 일주일 동안 강사님이 숙제로 내어준 글씨 연습도 하며 이전과는 다른 즐거운 한 주를 보냈습니다. 어느새 두 번째 주가 되었습니다. 할아버지는 수업을 들으러 강의실로 갔습니다. 강사님은 지난번처럼 밝게 인사를 했습니다. 그리고 새로 수강생도 몇 분 왔으니 오늘은 서로 얼굴도 익힐 겸 전체 인사를 하자고 했습니다. 한 분 한 분 가볍게 자기소개를 시작했습니다. 다들 이름을 말하고 이 강좌를 선택한 이유도 말했습니다. 산책을 하다가 발견해서 오게 되었다는 분도 있고, 아들, 딸의 강요로 오게 되었다는 분도 있고, 어릴 때 배웠던 서예를 다시 하고 싶어서 왔다는 분도 있었습니다. 할아버지 차례가 되자 마음이 두근두근했습니다. 다른 사람 앞에서 떨린 적이 없었던 할아버지였지만 할머니가 돌아가신 후 사람들 앞에서 말한 것이 언제인지도 기억이 안 날 정도로 시간이 많이 흘렀기에 할아버지는 살짝 떨리는 목소리도 인사도 하고 강좌에 온 이유도 말했습니다. 어느 날 산책하다 이곳을 발견했고 어릴 적 배운 서예가 기억나서 왔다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지난 한 주 서예 숙제하면서 오랜만에 즐거웠다고 말했습니다. 다들 할아버지 말에 손뼉 쳐주었습니다. 이렇게 할아버지에 이어서 다른 분들도 한 분 한 분 자기소개를 이어갔습니다. 마지막 순서가 되자 할머니 한 분이 일어나서 소개했습니다. 할머니는 어릴 적 배웠던 서예가 생각나서 왔다고 소개하며 인사했습니다. 단정한 할머니를 보고 할아버지는 할머니의 얼굴이 익숙한 느낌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할머니의 이름이 익숙해서 왠지 아는 사람 같다고 생각했습니다. 수업이 끝나고 다들 돌아가려고 준비하는데 할머니와 할아버지가 서로를 보게 되었습니다. 먼저 할머니가 할아버지에게 다가왔어 말을 걸었습니다. 영감님 혹시 고향이 안동이 아닌지요? 아니, 그것을 어떻게 아시는?
할아버지는 의아해했습니다. 그러자 할머니가 웃으며 말했습니다. 기억나실지 모르겠습니다. 정경희입니다. 하고 말했습니다. 할아버지는 깜짝 놀랐습니다. 소개할 때 익숙한 얼굴이라고 생각했지만 할머니가 경희일 것이라고 생각하지 못했기 때문이었습니다. 사실 할머니는 할아버지가 어릴 적 좋아했던 동네 친구였습니다. 그렇다고 서로 좋아한다고 말하지는 못했던 풋풋한 추억의 주인공이 경희였습니다. 할아버지는 진학을 위해서 고향을 떠났습니다. 고향을 떠나고서는 서로 편지도 주고받으며 안부를 전하기도 했습니다. 그러다가 연락이 끊겼습니다. 궁금하기도 했지만 어쩌다 보니 자연스럽게 서로 다른 길을 걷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 후로 할아버지는 경희 할머니를 한 번도 본 적이 없었고 오랫동안 잊고 지내왔습니다. 둘은 반갑게 인사했습니다. 그리고 서로를 보며 왠지 모를 뭉클함이 가슴속에 피어올랐습니다. 오랜 고향 친구를 만난 것이기도 하고 첫사랑을 만난 것이기도 합니다. 그렇게 반가운 마음 한편으로 이제는 주름진 얼굴이 되었어. 어릴 때의 모습은 사라진 서로를 보니 문득 서글픈 생각까지 들었습니다. 둘은 그날은 인사를 하고 헤어졌지만 이후부터는 고향 친구라고 같이 곧 어릴 적처럼 친해졌습니다. 둘은 서로 살아온 이야기도 했습니다. 할아버지는 졸업 후 직장도 다니고 아이도 낳고 그리고 할머니가 돌아가신 이야기도 했습니다. 또 정할머니도 자신의 살아온 이야기를 할아버지에게 말해주었습니다. 공부를 더 하고 싶었는데 집안 형편상 더 하지 못하고 직장을 일찍 잡고 결혼을 하고 아이도 낳고 남편과는 일찍 사별을 하고 고생하며 아이를 키운 이야기를 했습니다. 이제는 아이들도 자신의 가정을 꾸리고 잘 살기에 지금이 가장 행복한 시간이라고 말했습니다. 다음 수업에서도 그 다음 수업에서도 정수 할아버지와 경희 할머니는 함께 서예를 하며 대화를 나누었습니다. 두 사람은 마치 오랜 친구처럼 편안하게 서로의 일상을 공유하고 강의에 대한 의견을 주고받으며 점점 가까워졌습니다.
수업이 끝나면 함께 센터 밖으로 나와 근처 카페에 들러 차를 마시고 산책하곤 했습니다. 그렇게 두 사람은 조금씩 서로의 일상 속으로 스며들었습니다. 그렇게 또 몇 달이 지났습니다. 어느 날 정수 할아버지는 경희 할머니와 함께 커피를 마시던 중 용기를 내어 말했습니다.
우리가 이렇게 다시 만난 건 우연이 아닐지도 모르겠어요. 옛날에 나는 당신을 참 좋아했었어요. 이렇게 만나니 지금도 그런 마음이 드네요. 나이 들었다고 이런 말을 하기가 많이 부끄럽긴 하지만 나 혼자만 이런 생각을 하는 건 아닌지 모르겠지만.
경희 할머니는 잠시 머뭇거리다가 부드럽게 웃으며 대답했습니다. 사실 나도 비슷한 생각을 했어요. 세월이 이렇게 흘렀어도 저도 그런 마음이 드네요. 그 말에 정수 할아버지는 마음속에 묻어둔 감정이 한순간에 터져나오는 듯했다. 그는 경희 할머니의 손을 조심스럽게 잡으며 말했습니다. 우리 나이 들어서도 이렇게 다시 만날 수 있다니 정말 기적 같아요. 우리 둘 다 혼자이니 세상에 부끄러울 것도 없지요. 나와 다시 함께 할 수 있을까요? 이제 혼자보다는 함께 있는 게 더 행복할 것 같아요. 할머니는 할아버지의 손을 꼭 잡으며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래요. 이제 우리 같이 새로운 추억을 만들어가요. 그렇게 두 사람은 다시 한번 인생의 동반자가 되기로 결심했습니다. 늦은 나이에 시작된 이 황혼의 사랑은 두 사람에게 새로운 활력을 불어넣었습니다. 매주 문화센터에서 함께 서예를 하고 주말에는 가까운 곳으로 소풍을 다니며 자연을 즐겼습니다. 그리고 자식들과 손주들에게도 서로의 관계를 소개하며 행복한 나날을 보냈습니다. 할아버지는 어느 날 경희 할머니에게 작은 작품을 선물했습니다. 서예뿐 아니라 묵화에도 실력이 있던 할아버지는 할머니를 위해 숨겨두었던 묵화 실력을 뽐냈습니다. 살며시 전해준 묵화를 펼쳐보고 할머니가 목이 메었습니다. 그 묵화 그림은 두 사람의 고향의 들판을 묘사한 것이었습니다. 할머니는 그 그림을 다시 보며 눈물을 글썽였다. 그 시절이 기억나네요.
둘은 과거의 기억을 말하며 웃기도 하고 울기도 하며 함께 공유할 추억이 있다는 것에 감사했습니다. 두 사람은 늦게 다시 만나 시작된 사랑을 더욱 소중히 여기며 남은 생을 함께하기로 했습니다. 그들의 사랑은 젊은 시절의 뜨거운 열정이 아닌 서로에 대한 깊은 이해와 신뢰, 그리고 진정한 동반자로서 마음이었습니다. 황혼의 나이에 시작된 이 연애는 두 사람에게 새로운 삶의 의미를 주었고 함께하는 매 순간이 행복으로 가득 찼습니다. 할아버지의 이야기. 이제 마무리할 시간이 되었습니다. 어릴 적 인연으로 할아버지, 할머니는 서로의 소중한 사람이 되었습니다. 두 분은 생이 마감하는 순간까지 동반자이자 친구로 행복한 인생의 막을 내릴 것 같습니다. 두 분의 황혼 인연을 축하하며 막을 내립니다. 그리고 함께 해주신 분들은 오늘도 좋은 하루와 함께 하시길 바랍니다. 다음에 또 다른 노후의 시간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